안녕하세요, 아기고래입니다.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는 것 같아 죄송하고 아직도 구독하고 기다려주신 분들껜 감사드립니다. 이번 달에 좋은 기회로 Internal Revenue Service인 미국 국세청으로 이직하게 됐고 캐나다로 휴가도 다녀와서 유튜브에 전혀 신경을 못 썼습니다. 시청자와 구독자님들 모두 잘 지내셨길 바라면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과거와는 달리 최근에 코인 유튜브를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정보도 많아져서 큰 그림이나 메이저 코인에 대한 뉴스는 어렵지 않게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아시다시피 최근 코인 시장의 트렌드는 NFT와 게임 토큰입니다. 특히 마나와 샌드박스에 많은 관심이 쏠렸지만 저는 갈라 게임즈와 갈라코인에 투자했고 노드 소개도 몇 차례 드렸습니다. 제가 영상을 올렸을 당시 갈라코인을 매수하신 분들이나 노드 구입을 하셨다면 현재 많은 수익을 올리셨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갈라 노드 가격은 많은 분들에게 부담될 수 있기에 이번 영상에선 갈라 게임즈의 첫 번째 게임인 타운스타의 타운코인과 타운 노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타운스타라는 게임은 맨땅에서 자기만의 타운을 만들어가는 게임입니다. 타운스타에 있는 아이템이나 복스라는 NFT 구입을 통해 게임을 즐기면서 타운코인을 버는 Play to Earn 형식이며 이미 유튜브에 많은 정보가 있는 만큼 이 부분은 자세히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건 타운 노드입니다. 이전에 제 영상을 통해 갈라 노드를 구입하셨거나 관심을 가지셨다면 노드라는 개념을 아실 텐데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노드는 분산형 게임 네트워크의 일부로 구입해서 컴퓨터에서 돌리면 갈라 게임 네트워크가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 도움을 주고 그 대가로 코인을 받는 개념입니다. 현재 갈라 게임즈엔 갈라 노드와 타운 노드 총 두 가지 노드가 있습니다. 갈라 노드를 구입하면 갈라 코인과 타운 코인을 보상으로 받을 수 있고 미국 날짜 11월 26일 기준 하루에 들어온 보상은 갈라 코인 325개, 타운 코인은 3.32개 정도 됩니다. 현재 노드 가격은 56,500불 정도 되고 노드가 팔릴수록 가격은 오릅니다. 오늘을 기준으로 대략 228일 동안 노드를 돌려야 노드 구입 비용을 메꿀 수 있고 여기 나와 있는 숫자들은 노드 가격, 코인 보상, 코인 가격에 따라 달라질 수 있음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으로 타운 노드는 미국 날짜로 3일 전인 11월 23일 처음으로 380개가 팔렸고 나머지 20개는 갈라노드 오너에게 무료로 분배됐습니다. 추가 노드 판매는 타운스타 게임 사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결정된다고 하며 아직 다음 판매일은 결정되지 않았습니다.
23일엔 노드가 10,000불에 팔렸지만 다음 판매 가격은 12,500불이 된다고 합니다. 현재 타운 노드를 운영하며 받는 보상은 하루에 타운코인 29개에서 117개 사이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아직 노드가 운영된 지 이틀밖에 되지 않아 정확한 보상은 조금 더 지켜봐야 하지만 평균으로 70개 정도의 타운코인을 받는다 했을 때 현재 가격으로 환산하면 하루에 97불을 버는 것이고 원금 회복까진 대략 129일이 걸립니다. 물론 타운코인 가격과 수량에 따라 원금 회복 시간이 짧아지거나 길어질 수 있지만 원금 회복만 한다면 리스크 없이 타운노드를 돌리면서 매일 어렵지 않게 불로소득을 노릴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아셔야 할 점은 갈라노드는 나중에 재판매나 리스를 할 수 있는 반면 타운노드는 다른 사람에게 판매하지 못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장점은 타운스타의 사용자가 늘어남에 따라 타운코인 보상도 늘어난다는 겁니다. 노드 가격이 적지 않은 금액이기에 결정하시기 전에 충분히 갈라 게임즈와 타운스타라는 게임에 대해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드릴 건 이 영상으로 여러분께 타운노드 판매를 추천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광고비나 커미션을 따로 받는 것도 아니지만 갈라 노드를 놓치신 분들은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듯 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었습니다. 오늘 짧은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